오늘날 우리는 유럽연합을 단일 시장과 공동통화를 사용하는 거대한 경제 공동체이자 때로는 복잡한 정치적 난제를 겪는 국제기구로 인식하곤 합니다. 하지만 유럽연합의 탄생은 단순히 국제기구의 출범을 넘어선 인류 역사의 위대한 선택이었습니다. 두 차례의 세계대전이 남긴 끔찍한 상흔, 정치적 혼란, 그리고 경제적 붕괴라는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 유럽 대륙이 고통을 끝내고 항구적인 평화를 건설하기 위한 역사적인 여정을 시작한 순간이 바로 유럽연합의 태동이었습니다. 유럽연합의 근본적인 탄생 배경은 이십 세기 초반 유럽 대륙을 집어삼켰던 두 차례의 세계대전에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와 파괴력을 자랑했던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은 유럽 대륙을 그야말로 쑥대밭으로 만들었습니다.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등 주요 유럽 국가들은 전쟁으로 인해 천문학적인 인명피해와 함께 도시와 산업시설이 파괴되는 극심한 군사적 경제적 피해를 겪었습니다. 특히 프랑스와 독일은 두 차례의 대전에서 끊임없이 충돌하며 상호 간의 증오와 갈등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은 단순히 군사적 충돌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전쟁 이후 유럽은 극심한 인플레이션, 대규모 실업, 그리고 식량난이라는 경제적 파탄에 직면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혼란은 민족주의를 부추기고 나치즘이나 파시즘과 같은 극단적인 정치 세력이 득세하는 비극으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낳았습니다. 지도자들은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깊은 성찰 끝에 전쟁의 불씨를 근본적으로 제거하고 평화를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방식, 즉 국가 간 통합이라는 대담한 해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평화와 번영을 위한 통합의 구체적인 움직임은 바로 프랑스 외무장관 로베르 슈망의 역사적인 제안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오월 구일 로베르 슈망 프랑스 외무장관은 프랑스와 독일이 석탄과 철강 산업을 공동으로 관리하자는 획기적인 제안을 담은 이른바 슈망 선언을 발표합니다. 석탄과 철강은 당시 전쟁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핵심 자원이었으므로 이를 특정 국가가 독점하지 않고 함께 관리한다면 전쟁 재발을 원천적으로 막을 수